안녕하세요. 스위쳐 싸게타기 2 3입니다 오늘은 쉐보레더 넥스트 스파크, LTZ, 시테크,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정면부, 후측면, 뒷면입니다. 키로스113,000 킬로 키로, 한 달에 2,000 k 로 엔진 미션 보험사 보증 가능하고요 운전석 시트, 뒷좌석 시트, 센터페시아 보시면 운전석 호석 핸들, 오토 차량입니다 전동제업이시 들어가 있고요 차도 이탈 방지 들어가 있고요 스타트 버튼, 운전석 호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트렁크 방향 엔진룸 휠과 타이어 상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서 셰보레 더 넥스 스파크 말씀드리면서요. 자, 수위차 싸게다 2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 조합 표창장 수여 받았습니다. 회원님덕분이고요 감사합니다. 수위차 싸게다 2사는 100% 신매물 판매와 성능그룹 고지공개 원칙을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며 시작도 하지 않았습니다. 라는 모토 아래 w w w s u 차 e t s a g i a g c o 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매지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비대면 영상통화 탑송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시용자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수원역에서 5분 거리에 있고요. 자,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권선로308-5 도이치 오토 월드 2 1 1로 수입차 싸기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엔진 미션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하나 보험사 11만 3,880km입니다. 여기 보시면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밖에 자동차 세부상태 보니까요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이렇게 해서 이쪽에 있는 이쪽스 있는 이쪽에 있는 이쪽에 있말씀드에면서요유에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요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보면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이거 클릭해주면 w w w s w 차 e 기 c 기 a r c o m 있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 주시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의차 연신모델 키로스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더넥스 스파크 0112이 하나, 하나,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전액가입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콜매트 증정해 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 그 코일 카 매트인데요. 블랙, 그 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다 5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이차 싸게 사기 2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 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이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이차 싸게 사기 2사는 1년 365일 토요일 날, 일요일 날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쉐보레던 넥스트 스파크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